네, 안녕하십니까. Hoon shaver입니다. 이번 주 Stirling 주간 전 세계적으로 유행인데, 오늘 이번 주의 마지막 어, 토요일 어, 역시 스털링의 Piacenza, 유명한 비누죠. 어, 유명한 이탈리아의 Acqua di Parma Colonia, 클래식 Colonia 향수를 어, homage한 그런 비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Pre-shave로는 Barber 오공일 shaving booster로 red balm, tea tree oil balm으로 먼저 바르고요. Stirling 이십삼 밀리미터 boar brush로 역시 yellow color doggy bowl에 leveling한 걸로 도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명한 그 Acqua di Parma Colonia를 이제 dupe한 그런 스털링의 버전이다 하는데, 어, Razorock에 지난번에 했던 그 Triple X도 이제 같은 이 향수를 근거로 만든 거죠. 그래서 어, Razorock의 Triple X도 유명하지만 어떤 분은 이제 Piacenza, 스털링의 피아첸자가 이 Colonia 향에 가장 가깝다, 그런 이야기도 합니다. 여름 향기라고도 하는데, 에, 주 향기 중에 bergamot이나 특히 라벤더가 들어있기 때문에 푸지에한 이탈리아식의 barbershop 향이다, 그렇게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red는 원래 충분히 잘 됐고요. 오늘의 면도기는 오래전에 클래식 Fatboy, Fatboy 천구백육십일 년 지투 이사분기 Gillette Fatboy, 제 애장품이죠. 케이스와 함께 좀 클래식한 맛이 나는 Fatboy로 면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면도날은 인도산 Gillette Wilkinson Sword 안에 이렇게 되어 있죠. 네, Gillette Wilkinson Sword. 네, 이 면도날을 끼워서 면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Twist off one body니까 안전하고 편리하고 참 좋죠. 예. 네, 오늘 오, 오 plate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With grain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Wilkinson Sword 클래식 인도산 예, 면도날 오늘 첫 사용입니다. 지난번에 독일산 Wilkinson Sword 클래식 썼는데 오늘은 인도산 무난한 면도, 면도날로 인기를 얻고 있죠. 네, 역시 Stirling 비누라서 slick, slickness 매끄럽습니다. Tallow base, beef tallow, 소고기, beef tallow, shea butter lanolin base, 그러니까 Mitchells Woolpat하고 같은 형식이죠. Acqua di Parma Colonia가 천구백십육 년에 만들어진 아주 유서 깊고 오래된 클래식한 그 이탈리아식 citrus한 그런 신사 여름향이라고 할 수 있는데, 보통 이제 Acqua di Parma, 파르마도 이제 이탈리아 북부 지방에, 중북부 지방의 이제 도시 이름이라고 했죠. 어, 피아첸자는 이제 이름이 그 파르마하고 밀란하고 그 사이에 있는 그런 한 도시 이름이죠. 에밀리아 로마냐에 속한 도시 이름, 이 피아첸자. 옛날에 로마 시대 때 플라겐, 플라켄티아가 이제 피아첸자라고 하는데, 예, 향이 이제 보통 Acqua di Parma 시리즈가 여름에는 이제 Blu Mediterraneo 시리즈에서 시원한 여름향, 지중해 향 바탕으로 이제 미르토라든가 Fico di Amalfi라든가 그 이런 시리, 그런 시리즈가 있고, 그 중에 제가 Fico di Amalfi 제일 좋아한다 했죠. 지난번에 꼼빠냐 스털링에서 homage한 꼼빠냐로 면도를 했는데, 또 제가 기억나는 거는 이제 brown bottle 계통의 그 깨치아, 그게 cardamom, tonka bean, 바닐라 같은 좀 가을 겨울 향인데, 그게 이제 제가 시향해 본 걸로 그 두 가지 오래 기억나고 한데, 아쉽게도 이제 Colonia는 제가 시향을 한 기억이 없거든요. 좀 계속 향을, 오리지널 향을 잘 기억을 못 합니다. 그리고 이제 투명 유리 바탕에 yellow 포장지로 좀 yellow 한데 이제 투명한 유리에 그 투명한 향수 물색이 그래서 yellow 색으로 포장지는 yellow로 되어 있는데, 이제 flank도 많이 나와있죠. Intensa, Colonia Intensa, Essenza, Absoluta, 뭐 검은 bottle, brown bottle. Top note는 Sicilian citrus라고 해서 레몬, 라임, 레모네이드 같은 그런 향, 그 외에도 뭐 bergamot, 오렌지, mandarin 같은 Italian citrus, Sicilian citrus, 감귤류 시실리아의 그 자연스러운 그런 레모네이드 같은 그런 향으로 시작하고요. 그 중간에 이제 middle note 와서 라벤더, 청결한 라벤더 향이 barbershop 향을 좀 느끼게 라벤더 향이고, 로즈마리, 레몬 verbena 같은 좀 herbal한 그런 향도 있고요. 또 floral한 향도 있습니다. Bulgarian rose, jasmine 같은 것도 있고요. 그렇게 하면서 어, base로 갈수록 woody한 white musk, vetiver, 풀향, vetiver, sandalwood, amber, patchouli 같은 근데 주로 이제 처음에 citrus, 레모네이드 같은 레몬과 라임 같은 이탈, Sicilian citrus 시작해서 라벤더, 로즈마리, 그리고 머스크, white musk 이런 게 주로 느껴지는 그런 향입니다. 좀 중후한 사십 대 이상의 좀 중후한 젠틀한 젠틀맨의 아재향 비슷한 여름향, 신사, 신사의 여름향, 진하게 자극적이지 않고 좀 클래식한 그런 향, 느낌 나는 그런 여름향이다. 그게 이제 Acqua di Parma Colonia 향인데, 이제 그걸 잘, 가장 잘 살린 향이라고 많이들 이야기하거든요. 그 Razorock의 Triple X와 함께 그 외에 Fine의 그 Italian citrus도 같은 거라고 하는데, 어, 그건 다음에 직접 면도를 해보면서 향이 어떤지, 어떤 분은 그 향을 별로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호불호가 사람들이 있던데, 네, 이번에는 삼으로 한번 낮춰볼까요? 삼으로. 좀 부, barbershop 향이다. 그런 향이. 처음 되게 저러면 기대는 여름에 그냥 아주 시원한 그런 향인 줄 알았는데, 그런 Sicilian citrus가 들어가면서 좀 청결한 라벤더 향, 로즈마리 향 이런 등, 그리고 머스크의 그런 묵직한 신사다운 좀 중후한 맛이 나는 그런 게 복합적으로 섞인 그런 바베, barbershop 향이다. 푸지의 barbershop 향, Italian citrus 향의 barbershop 향이다. 어느 하나 특출하지 않고요. 적절하게 조화되면서 은은한 그런 품격 있는 조화, 밸런스, 밸런스가 잘 된 그런 향이다라고 느껴집니다. 첫 인상에는 처음부터 확 와닿는 그런 자극적인 향은 아니니까. 근데 자꾸 이거로 몇 번 면도하면서 향이 친숙해지면서 스털링 향 중에 제일 좋아하는, 이걸 제일 좋아하는 사람도 참 많거든요. 유명한 유튜버들 중에. Boar brush, 미리 soaking을 샤워하면서 soaking을 했는데, 스털링의 boar brush죠. 이십삼 밀리미터 부드럽습니다. 어, 털이. Blade 삼으로 해서 삼, 예, 거꾸로 스크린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번 두 번 연속 그 Leaf Twig으로 면도를 했는데 두 번 다 세 번 했나요? 제 개인적으로 또 근데 다 연속으로 이렇게 그 nick 점혈이 생겨가지고 최근 점혈이 없었는데 감각이 좀 저하고 좀 아직 적응이 안 되는가, 압력을 면도기 헤드에 압력을 주는 그런 면, 감각이죠.
이 팻보이는 제가 구입한 이후로 이때까지 한 번도 점멸도 본 적이 없는 징크스, 점멸이, 점멸을 한번 피를 본 역사가 없는 그런 좋은 징크스가 있는 면도기입니다. 비누 향들을 좋아하는 취향 중에 심플한 과일 향이나 spicy한 그런 향을 일반적으로 많이 좋아하고, 또 한쪽은 이제 제가 향수 쪽을 좀 많이 좀 접해본 사람들도 향수를 dupe한, hommage한 그런 비누를 또 좋아하는 사람인데, 향수가 익숙하지 않은, 그 향수가 익숙하지 않았던 사람들에는 좀 감이 안 잡힐 수 있기 때문에 또 이런 걸 좀 적응을 원하는 그런 사람도 있거든요. 근데 피아첸자는 반응들이 다 좋습니다, 사람들이. 근데 그래 두드러지게 그런 제가 오리지널 그 Colonia 향수, Acqua di Parma Colonia 향수 향을 시향을 안 해본 그런가. 원 오리지널을 잘 모르니까 감은 잘 모르겠는데, 지난번에 트리플 X를 하다 보니까 아, 이거는 barbershop 향이구나, 푸지 향이구나, Italian citrus가 좀 가미된 그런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잘 조화가 잘 된 그런 barbershop 향. 네, 역시 질레트는 어, Fatboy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예, 그래서 스털링 이번 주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유튜버들이 국제적으로 스털링 주간이다 이래서 스털링 제품, 특히 비누로 면도를 하는 그런 걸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스털링이 그만큼 누구에게나 호소리 있고 가성비 있고 좋은 비누이기 때문에 그렇죠. 또 다양한 향들을 즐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온전한 regular perk은 한두 개 정도 정말 좋아하는 거 하고, 나머지는 샘플들 여러 가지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호기심 가고, 다른 샘플에 비해서 양이 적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일 온스 아니면 이십, 최소한 이십 회 이상은 면도할 수 있으니까 충분히 다 즐기고 정말 마음에 들 때 온전한 regular 사이즈를 구해도 어, 늦지 않, 그 아쉬울 게 없기 때문에 샘플 팩으로 이렇게 즐기는 걸 적극 권장해 드립니다. 근데 스털링 회사가 본사가 그 국내, 미국 국내에서만 하기 때문에 또 배송비도 국내에서는 사 점 오오 달러, 오 달러를 안 넘고, 또 그것도 포인트가 쌓이면 또 그게 오 달러 면제해주기 때문에 거의 배송비가 안 드는, 그래서 그렇게 주문해서 배대지, 미국 내 배대지, 오리건주나 그 포틀랜드나 뭐 그런 사용하는 배대지를 배송대행지 shipping agent라고 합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더 빨리 오고 참 좋더군요. 또 after shave도 좀 잘 처리해서 올 수 있고, 그래서 그거 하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이 샘플들을 해서 여러 가지 호기심 있는 것들을 한번 이렇게 모아서 하는 거 적극 권장드립니다. 온전한 팩으로 시작하면 여러 개 쌓으면은 그 나머지 실-, 실제 쓰지도 않으면서, 그래서 그 케이스가 tin 케이스도 이제 요거는 이제 뭐 다이소에서 구한 거지만 쿠팡에 보면 요 지름이 팔 점 삼 센티미터 되는 백 밀리리터짜리 tin 케이스가 있거든요. 그건 구해도 되고, 제가 말, 전에 말한 아이스 브레이커 과자 Drops 캔디에 그걸 활용해도 되고요. 네. 여기처럼 뭐 양념통인데 일제 스테인리스인가 뭐 이런 걸 활용해도 되고. 네, 다시 이로 더 낮춰보겠습니다. 이런 거니까 상당히 제가 약 mild하게 하죠. 네. 부드럽게 하면서. 예. 어, 미첼 술펫이 그 레더 질이 참 좋은 걸로 유명한데, 그게 베이스가 이 스털링하고 같거든요. Beef tallow 베이스에 또 shea butter, 라놀린, 양기름. 근데 이런 라놀린이나 아, beef, 음, 소 tallow 베이스에 이제 민감 거부 반응이 있는 동물성 기름에 그럼 신, 베이컨을 가야 되겠죠. 그럼 이제 Kelly's Burberry나 위캄 천구백십이나 Proraso White 같은, 그 안 맞으면 이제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자기 피부 별 문제 없다면은 레더질이 미첼 술펫처럼 참 좋고, 또 가성비 굉장히 대용량이고 가성비 최고라고 하죠. 온전한 퍽도 십삼 점 칠 달러, 칠오 달러인가 그렇게 안 하고 오 점 팔 온즈짜리가 엄청 많은 양이죠. Regular 사이즈를 하면 언제 다 쓸는지 여러 가지 종류로 쓰는 경우 같으면 참 오래 갈 건데, 하나만 너무 쓰는 것도 지겨우니까 다양한 향들, 재밌는 향들이 많기 때문에 샘플로 여러 개를 하면 네 개만 해도 사 온즈 아닙니까? 온전한 퍽 하나. 네, 이로써 이때까지 그 Fatboy 열 몇 번 이상 계속 사용했지만 한 번도 점혈이라든가 피를 본 적이 없는 징크스가 계속되네요. 애정이 갑니다. 네, alum, alum block, green block이라는 상, 상품이죠. 다 돼가는데 작년 오월에 구입이 됐으니까 일 년 넘었네요. 일 년용이다 그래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피부 반응 뭐 그렇게 alum 반응도 그렇게 강하지 않고 무난하고요. Cold water rinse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after shave 역시 피아첸자, 스털링의 피아첸자 샘플 after shave splash도 네, 비누하고 비슷한 그런 향이 나네요. 네, balm은 역시 스털링, 스털링의 Unscented Pussy Balm. 네, splash에 좀 알코올 burning을 좀 진정시켜주네요. 네, 오늘 어, 스털링의 Stirling Week를 맞이해서 피아, 피아첸자 Acqua di Parma Colonia 클래식 Colonia 천구백십육 년 이래로 전통 깊은 그 향수를, 유명한 향수인데 조금 중후한 그런, 그런 향이기 때문에 여름 향이라고 하지만 푸지에한 좀 barbershop 향에 가까운 어느 한쪽이 지나치게 citrus 하지도 않고 라벤더하고 섞여서 또 여러 가지 어, 머스크 또 그런 또 로즈마리, 또 floral한 Bulgarian rose나 jasmine이라고 하잖아요. 여러 가지 섞여가지고 좀 두드러지게 뭐 어떻게 그런 게 아니고 barbershop 향 같은 그런 향인데 은은하고 좀 이렇게 점잖은 향입니다. 그래서 요즘 젊은 사람들에게는 좀 그렇게 와닿지 않는, 요즘도 향수도 Acqua di Parma 유명한 브랜드, 이거는 인기가 있는데 젊은 사람들한테 Colonia보다는 Blu Mediterraneo 계통의 그 미르토나 Fico di Amalfi 같은 그런 걸 많이 선호하지 않습니까? 여름향으로도 시원하니까. 네, 그런 정도를 어필하는 그런 시원한 향은 아닌데 여름향으로 좀 점잖은 그런 아주 그 품격 있는 신, 그 중년의 신사의 여름향이라고 할 수 있는 전통 깊은 클래식한 그런 향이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좀 익숙해지야 되겠네요. 그리고 역시 오늘 스털링의 boa brush 이십사 밀리미터 사용했고요. 어, 클래식한 Fatboy Gillette 어, Fatboy adjustable 천구백육십일 년 지투 면도기로 면도를 시작했습니다. 어, 면도날은 윌킨스 우드 면도날, 인도산 면도날 첫 번째 사용이었습니다. 어, 오늘 면도날도 무난했고, 어, 첫 사용이지만, 예, 역시 팻보이는 이렇게 점멸 없는 여러 가지 전통을 잘 지켜주는 깔끔한 면도를 부드럽고 역시 저에게 애정이 깊어지는 그런 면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것으로 오늘 면도 함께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